오늘은 뭐 할 거죠?
비밀입니다.
<laughs> 아니, 삐바. <laughs> 우리 오늘 오일장 가서 시장에서 밥 먹을 거예요.
메뉴는 못 정한 거고 그러면?
뭐 가면은 국밥 뭐 이런 것도 팔고 맛있는 간식도 있고. 송편은 어떻게 만드는겨?
맵쌀가루. 맵쌀가루랑
맵쌀가루?
깨소. <clears throat>
<laughs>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설날 아니고 추석입니다.
그래요. 오늘은 추석인데요.
아니에요.
추석을 맞이해서 그 송편도 만들고.
오늘은 10월 1일입니다. 오늘은 10월의 첫 번째 날.
오늘의 목적지
대정 오일시장.
대정 오일시장입니다. 와, 옷가게. 와,
엄청 많네.
응. 와,
오,
여기는 완전 더 한복갈인데요.
그러게요.
<laughs> 이런 거 입을래요?
아, 이런 거?
어.
대박이다.
와,
이거는
그냥 멋있는데?
한복이 아닌데?
탑10인데?
아, 그렇네. 탑10이잖아.
<laughs> 아니, 탑10인데요?
<laughs> 이런 게 그런 거네.
그러네.
어렵다. 뭐야, 멋있는데?
그러니까 하나 골라봐.
아, 나 옷 못 고른단 말이야.
아, 이뻐. 아무거나 사. 지금 몇 시간째야.
0.01시간째.
안녕하세요.
저걸 가져와 볼까?
그래. 네, 옷 살라고요. 그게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게 나한테 맞을까?
좀 작아 보이지 않아?
그니까. 아, 안에 바지가 있다.
아, 안에 바지가 있어. 이거 얼마예요?
한번 소개.
아, 네.
좀 작아 보이지 않나?
사이즈가, 그니까.
이거 한번 입어봐요.
이거야?
정말 좋아요. 시원하고.
<laughs> 이쁘네.
단추를 오픈해. 아직 안 입었어요.
아니,
저기 어른,
약간 작은가?
작아 보이긴 한데.
그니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죠?
좀 작아요.
네.
아니, 잘 입어봐요.
<laughs> 잘 입어보래.
잘 입어보라고요? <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떻게 잘 입어가지고.
들어가려면 들어가는데
잘 입어봐.
아, 안 작아, 안 작아.
이게 팔이
아, 작다.
아니, 옷, 아, 잠깐.
<laughs> 팔이 너무
작아. 너무 작아요.
호수가 몇이더라?
중짜리에요, 이거. 대다, 대.
돼?
배 한번 입어봐요.
내가 살다가 대를 입을 줄이야?
야,
좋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 진짜 좋아요.
좋아 보이네.
정말 좋은다네요.
나는 볼 수가 없어, 내 모습을. 왜 그렇게 웃지?
귀여운데? 사진 찍어줄까? 사진 찍어줄게.
이런 느낌.
어, 귀엽네.
끝만 나왔나 봐.
귀엽지? 에?
에?
왜 끝만 나왔나 봐.
바지 없어요? 비슷한 색깔?
아, 진짜요?
바지는 없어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5만, 4만 5천만 줘요.
5만 원? 에?
봤으니까 4만 5천만 주세요. 청바지 온다네요. 어디서 왔어?
네, 왜도요?
아이고, 그래. 오래 입어요. 예. 주머니고 좋아요.
여기요.
귀엽네. 그래, 위에만 사자.
나 안에 거 벗고 싶어.
차에 가서 벗자. 나도 입게.
응. 네.
정말 오래 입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할머니 생각날 거다.
네.
<laughs> 막 싸진 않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그니까. 근데 비싸네. 와, 진짜 미쳤다. 충격적인 비주얼 좀 보세요, 저희.
왜 충격적이야?
당신은 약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중국인 같다?
응.
<laughs>
<laughs>
약간 중국 사람 옷 같기도 하고.
저기요.
아, 이건 편집해야겠다.
내가 넣을 거야.
개량한복을 중국
내가 넣을 거야.
같다 하면 저
당신 욕먹게 할 거야.
우리가 욕먹지.
이제 난 써야지. 나랑 관련 없다고.
<laughs>
약간 그거 같아요. 방송인들 캠방 하시는 분들 위에만 입고 그냥 하잖아.
아, 컨셉으로?
어차피 우리 지금 이렇게 찍으면 위에밖에 안 보이잖아.
와, 옛날 과자 맛있겠다.
저기요.
네?
제 말을 들어주세요.
<laughs> 알았어.
이러니까 우리가 편집할 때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지.
소리 물려가지고. 그래, 우리 물리는 거 좀 조심하자.
어.
와, 브라자. <laughs> 자매 식당 이런 데 있네.
뭐 사람 많다.
그래서 밥 먹으면 되겠네. 식당이 여기밖에 없나? 와, 순대 맛있겠다. 여기서 먹을까요? 배고프니까?
어디? 어, 순대?
어. 아니, 국밥이랑 이런 거 안에 있을걸?
그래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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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의 삶을 선택한 나는 내장국밥.
무슨 산? 저 돼지요.
돼지는 머리고기로 하는 거예요. 돼지 머리고기로.
네. 저 아주머니한테 반말하냐고.
뭐가? 제가 그랬어요?
나는 내 당국밥 그랬잖아.
<laughs> 아, 자기소개 그냥. 나는 내장국밥. 또 요즘 같은 이 고물가 시대에 국밥 8,000원? 나쁘지 않다예요.
돼지는 어디 놓을까요?
여기.
당신 돼지예요?
네. 돼지같이 안 생겼죠, 근데.
전 내장이에요.
네, 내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빨리 V 해주세요.
근데 아니, 진짜 처음 먹어봐 이런 맛. 밀키트 이런 거? 그런 데서는 안 느껴져 본 맛이 느껴져요.
이게 바로 시장의 맛.
들깨가루 때문인가? 뭔가 더 감칠맛이 있다 해야 되나? 그래서 맛있는 거 먹을 때 뭐라고 하는데?
아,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응.
잘도 맛 좋다이.
뭐라고?
잘도 맛 좋다이.
잘도 맛 좋다.
맛 좋다. 응.
왜 잘도죠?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
<laughs> 잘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어.
잘도 맛 좋다이.
아까 할머님이 그 사투리 쓰시더라.
응. 어, 어, 어.
안 쓰시길래 나는 어? 했는데 그냥 맞춤으로 얘기하신 거였어.
다 서울 말씨 쓰시더라.
어.
아니, 우리가 사야 될 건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못 가져가게 하려고 이렇게 돌려놓은 걸까요?
어?
못 가져가게 하려고 이렇게 돌려놓은 걸까?
<laughs> 파리 때문에 아닐까?
아, 파리. 생각을 못했네. 그렇네. 파리가 있었네. 여기에 송편은 떡은 파네.
응? <laughs> 완제품만 파네? 없나 봐. 그죠? 결국 마트를 가야 되나?
어, 좋은 냄새 난다, 여기서.
어?
좋은 냄새 나.
기름집인가 봐.
아.
우와. 아, 개맛있겠다, 참기름.
<laughs>
이런 데는 없을까? 쌀가루. 들깨, 미숫가루, 깨. 찹쌀가루밖에 없어.
뭐야, 때깔.
와, 반짝반짝.
그러니까.
맛있겠다. 깨도 안 팔아. 그죠? 정확히 우리가 찾는 건 없어. 막 다이소 온 것 같아, 지금. 원래 다이소 가면 우리가 사야 될 건 안 보이잖아.
<laughs>
지숙이네. 우리 이모 이름이거든.
아.
<laughs>
<laughs> 이모 이름이라고요?
어. 우리 이모 이름 지숙이야.
아, 진짜?
어. 이모! 어디 있을까?
그니까 말이요. 아, 근데 난 이게 신기한 것 같아. 이 돌아가, 파리 냈을 나는 사람들이 가져가면 이제 팍!
아, 이거?
아! <laughs> 그러면 이제 가게 주인이 어허!
아니, 근데 <laughs> 그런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그 하늘하늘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소리가 나잖아, 어쨌든. 사플이 가능하잖아.
바스락 소리 나면 이제 뒤에 확 째려보고, 야!
<laughs> 무슨 주니어 네이버 게임 같아.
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선생님 원래 춤추기 이렇게 수동도 있어요.
그니까. 어. <laughs> 수동이래, 미친. 아니, 파리채를 잡는 걸 수동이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어? 아니, 원래 있지 않나? 엄마 찬스 써야겠다.
<laughs> 진짜 그냥 마트 가야 되나?
그러니까.
방앗간? 시장에 방앗간이 있어요?
방앗간.
대정장에 방앗간이 있는 걸 알아요? 짱이다. 와, 지숙이네 보여요.
<laughs> 대박이다. 지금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내 어머니가 시장을 다 아세요.
웃긴다.
그러게.
어떻게 알지? 우리 엄마가?
지숙이네.
아, 왜냐면 제주도 1년 살았는데 그냥.
아, 1년 사셨구나.
근데 어느 장이야? 어, 거기 있는데? 방앗간? 쌀가루 파는데?
아니, 근데 진짜 방앗간을 생각도 못했다.
그러니까.
근데 방앗간이란 거 되게 뭔가 우리의 일상에, 그니까, 뭐, 거리 지나가면 있나, 그런 게.
없지.
없잖아.
방앗간 진짜 어릴 때?
시장, 진짜 시장에만 있지.
무슨 미션 하는 것 같다.
런닝맨 하는 것 같아요.
어, 방앗간을 찾아라.
대전 오일시장 안내도.
어디? 어? 야. 아.
아, 이런 느낌이네요.
아.
그냥.
어이, 바다가 있었네?
우와, 좋다.
그러니까. 방앗간이 어디 있을까? 물어볼까요?
나 그런 넉살 없는데. 넉살 있으세요?
저요? 네. 저 작은 것들의 신.
네.
어디 있을까이?
우리 여기서 평생 못 나간다.
그니까. 제발 살려줘.
<laughs> 왜 여기 서 있어?
아, 이거 보내려고 집에.
아, 우와.
황금향?
4K는 뭐예요?
어?
4K는 뭐예요? 선명한 거예요?
선명해. 맛이 선명해. 사장님, 쌀가루는 없어요?
예. 찹쌀뿐 없어요.
아, 깨는요?
깨는 저건데 집에 가서 약간 볶아야 돼.
뭐.
저 병에 거, 병에 거.
이거요?
병에 거.
아, 이거?
예.
아, 어?
볶아진 거.
콩가루도 있네.
깨. 콩가루? 무슨 볶은 콩가루?
깨는 얼마예요?
5,000원.
이건?
이것도 5,000원.
5,000원? 아니, 여기 쌀가루 파는 데가 없어요?
아, 찹쌀만 있지. 쌀은 잘 안 해.
아, 왜? 그래요?
사용하는 사람들이 없어. 얼굴이 푸르게 닮았어.
저희요? <laughs>
아, 그래요?
응.
생판 남이에요. <laughs>
근데 남이라도 닮은 데 사람들이 좀 많아. 그래도.
닮아서 같이 사나 봐요. 저희 같이 살아요.
같이 살래?
네.
숙소에?
네?
숙소? 아니면 집?
아니요, 그냥 외도에 살아요, 저희.
오, 제주도?
네.
이것도 외도에서 여기까지 와.
시장
뭐
그냥 시장 한번 올
구경.
행사하면 옷 입으니까.
겸.
<laughs> 맞아요.
아, 한 번 입어봤어요.
어, 진짜?
네.
이거, 아니, 저기서 행사할 거라고 이런 옷 막 사려 다니더라고. 그 옷이 같은 집이라고.
아, 형님 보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쌀가루를 안 파는구나. 쌀가루를 사는 사람이 없나 봐요. 쌀가루.
그니까.
하긴 요즘 떡 만들어 먹는 게 제가 보긴 했거든요. 계속 가루 간 거 파는데. 근데 다 찹쌀, 메밀,
찹쌀만 팔았어.
찹쌀, 메밀, 미숫가루
사장님, 사장님, 쌀가루는 없어요? 쌀가루 없어요. 가자. 갑시다 이제.
네.
바다 구경할까요?
네.
그러면 마트 들려서 쌀가루랑 뭐 장도 좀 보고 들어가면 되겠다. 구경 좀 하다가. 아니면 이러고 카페 가기?
그럴까요?
<laughs>
왜? 난 괜찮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와, 예쁜데요?
오.
예쁘다.
응. 이거 봐. 저기
뭐야? <gasps> 뭐야?
다 모여 있어.
소라들의 무덤인데요?
<laughs> 그렇게 무섭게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럼 뭐라 그래?
그냥 모여 있네. 이렇게.
집단 폐사 장소? 와, 시장 구경 어땠어요?
<laughs>
정신없고
재밌었는데?
재밌었어. 그리고 음식이 맛있었어. 근데 물건 찾기 좀 힘들다.
응. 진짜 패션 혼종이다. 뉴발란스 530?
<laughs> 거의 루이필라 슈프림 섞은 바보.
이거 뭐였죠? 이 코듀로이 팬츠에다가 개량한복. 진짜 불가사의의 쌀가루.
그러니까 쌀가루는 어디 있는 거야?
야!
저녁거리도 좀 사죠. 송편은 안 만드나 봐요, 요새는.
빠졌네?
<laughs> 빠졌네? 새끼들이 송편을
요즘 애들은 송편을 이렇게 고사리 같은 손으로 다 빚어야지.
그러니까 복이오 들어오고 이 조상님께 감사하고.
그래야 사실 잘 몰라요. 왜 만드는지는.
<laughs>
<laughs> 와, 갑자기 엄청 현대적인 곳에 왔어요.
쌀가루 제발 팔아줘.
한가위 할인 행사? 오, 내일부터예요.
미쳤다. 아,
<laughs> 근데 당신보다 내 옷이 진짜 눈에 띄어. 방금 산
색깔이 좀 한몫하는 것 같아.
이거요?
얘는 그래도 뭔가 일상적인 색이면 얘는 뭐랄까
그쵸. 흔하게 볼 수 있는 생각인 자색 이런 느낌이다.
스님 아니면 안 입을 것 같은.
잘 어울린다며.
잘 어울려요.
와. <laughs> 그니까.
송편은 여기저기 파는데 쌀가루는 안 팔아. 쌀가루는 없어. 어? 아, 쌀 부침가루.
부침가루? 그냥 부침 요리잖아, 그냥. <laughs> 쌀 부침가루로 송편 만들기.
<laughs> 진짜 근데 우리 한복 입고 쌀가루 찾으러 돌아다니니까 약간 되게 전통에 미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와, 또 찹쌀가루는 있어. 진짜 밉다 이제 찹쌀가루가.
야, 찹쌀가루 죽을래? 메밀가루도 있어.
들깨가루, 어?
메밀가루도 있어.
보리쌀이 뭐야? 떡을 만들기도 한다는데?
근데 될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전화해볼까요?
누구한테?
<laughs> 엄마.
<laughs> 진짜 이거밖에 없어? 어, 여기 있다.
아, 깜짝이야.
이거 아니야?
아, 그러네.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와, 이렇게 쌀가루 찾기가 힘들었나?
볶은 깨랑 콩가루는 샀고 꿀.
꿀만 있으면 될 듯? 꿀 빼고 <laughs> 다 있어 이제.
<laughs> 불가사의에 쌀가루와 꿀.
네. 진짜 이제 꿀은 무조건 있어.
꿀만 없다.
꿀 없는 마트? 진짜 마트도 아니야. 사장님, 꿀은 어디 있어요?
네?
꿀.
꿀? 요쪽으로. 네, 이쪽, 요 라인으로.
<laughs>
꿀은 요 라인 요 앞으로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사람들은 꿀을 안 쓰나?
찾았어요?
네.
이쪽에, 이쪽에.
거기 있어?
뭐가 있나? <laughs>
또 못 찾은 거야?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아.
헐.
아.
헐.
위엔 작은 거,
아.
아, 감사합니다.
밑에는 큰 거. 뭐 해서 드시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송편 빚으려고요.
송편, 송편, 깨 송편 할 거예요.
네.
꿀 넣고.
네. <laughs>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감사합니다. 이거 사자. 이거면 돼?
그러면?
깨는 볶았어요.
네.
네. <laughs>
진짜?
샀어요.
진짜 볶았어요?
볶은 거 샀어요. 네. 아니, 촬영 좀 제대로 해봐. 이러고만 있어.
아, 너무 부끄러워.